백중률입니다. 토종 밤 중에서 가장 일찍 열리는 밤입니다. 추석이 아무리 빨리 있어도 차례상에 밤을 올릴 수 있을 정도로 빨리 열리는 밤입니다. 아, 이제 싹이 나고 있네요. 옛날 고전농서 임원경제지에도 나오는 임원경제지 만학지 편에 이 백중률이 나오는데 작년에 동두천에서 이 밤을 수집해 왔습니다. 원래 밤은 마르면 싹이 안 나서 습도를 유지하면서 보관했다가 <clears throat> 봄에 심었습니다. 근데 원래 이제 실생묘는 이렇게 밤을 심어서 이렇게 나오는데 실생묘는 조금 수확이 늦어진다고 그래요. 그래서 동두천에 있는 원래 백중률 그 밤나무에서 접수를 가져와서 어느 정도 자라면 접목을 해서 원래 수확기 정말 빠른 그런 품종의 밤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